캄보디아. 어디까지 가봤니? 일 분 지식. 공식적인 국가 이름은 캄보디아, 영어로는 Cambodia. 위치는 동남아시아 타이만 연안이며 태국과 베트남 사이에 있습니다. 면적은 십팔만 천 제곱킬로미터, 한국의 오분의 사입니다. 수도는 프놈펜. 인구는 천육백이십만 명. 기후는 열대 몬순. 민족은 크메르족. 언어는 크메르어. 종교는 불교 구십칠 퍼센트, 이슬람교 이 퍼센트를 차지하며 정치체제는 입헌 군주제이자 의원 내각제입니다. 의회는 양원제이며 상원 육십이 석, 하원 백이십오 석입니다. 지디피는 삼백구억 달러. 일 인당 지디피는 천구백십육 달러입니다. 화폐 단위는 릴. 산업구조는 제조업 사십사 퍼센트, 서비스업 삼십팔 퍼센트, 농업 십팔 퍼센트이고 주요 수출품은 의류, 신발, 트렁크 케이스, 쌀, 고무 등이고 주요 수입품은 정제유, 의류, 금, 자동차 등이고 주요 부존자원은 석유, 가스, 철광석, 원석, 망간 등입니다. 국제신인도는 오이시디 육 등급 엠오디와이에스 비투. 평균 수명은 칠십 세. 식수 접근율 칠십일 퍼센트입니다. 인터넷 사용자 육십 퍼센트, 중등교육 취학률 오십팔 퍼센트. 마지막으로 백 명당 이동통신 가입자 수는 백이십 명. 이상 캄보디아를 소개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심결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렀더니 캄보디아에 대하여 훨씬 더 잘 알게 되었습니다.